네, 경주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월 사일 일요일 라저스포츠 경륜 경주 함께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부산에서 펼쳐진 경주 하이라이트 만나보셔야죠. 어제 있었던 선발급 경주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. 지금 만나보시죠.
성공했었던 육 번의 김진욱
네, 일 경주부터 보겠습니다. 삼 파전 접전으로 좁혀볼 수 있었던 경주였고요. 자, 이 번 정춘호가 금요 경주의 삼 위에 머물렀습니다.
올라가 있습니다.
추입이 되지 않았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, 부산 경륜 특화 서비스죠.
선두유도 벗어났고요. 사 번 김영진 뒤쪽에 선수입니다.
경주 후기에서 이 번 정춘호는 기어 배수를 한 단계 낮추고 나왔는데 추입할 때 기어가 오히려 너무 가볍게 느껴졌다라고 밝혔어요.
이어서 육 번 김기동 수 있고요. 선수 이어서 오 번 노승현 선수 이 위 골인했고요. 삼 번의 김성진 트랙 상당 이상준 선수 올라오면서 이제 사 코너 통과 마지막 바퀴입니다.
이 경주에서는 기어 배수를 다시 삼 점 구삼으로 올리고 출전을 했는데, 자, 힘이 좋은 육 번 김기동 선수가 앞에 섰고 바로 뒤쪽에 이 번 정춘호 선수가 잘 마크하면서 직선을 준비 중입니다.
육 번의 김기동 선수가 오늘도 나와요. 자, 이 번의 정춘호 선수가 먼저 자기 자리를 잡고 육 번의 김기동 선수 앞 세우고 올라오고 전개합니다.
그 뒤쪽에는 오 번의 노성현 선수와 삼 번의 김성진 선수가 지금 삼 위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
김기동의 공격 이 번 정춘호가 이 위권, 삼 번의 김성진과 오 번의 노성현 삼 위권이에요. 자, 육 번의 김거리 이어서 이 번의 정춘호 마지막 출시도 이 번의 정춘호 골인합니다.
자, 직선에서 이제 추입 대시하는데요. 이번에 정춘호 선수 기어 배수를 바꿔 나와서 추입 성공. 뒤쪽으로 노성현이 따라 들어옵니다. 쌍승 육 점 팔 배입니다.
이 번 엄지용과
이 경주입니다. 칠 번의 김민욱 선수 추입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요.
이 선수
금요 경주에서 추입 우승을 하면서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던 선수입니다.
선수
다만 이번 경주에는 서른한 살 동갑 친구면서 또 충청권에 이 번 엄지용과 오 번 이준석 선수가 함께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시너지가 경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변수가 있었는데요.
현재 사 번의 와 유재훈 따라 나서는 이어서 오 번 이준석 뒤쪽에 이광용과 삼 번의 노승민까지 분석진입니다.
하지만 칠 번의 김민욱 선수가 이 두 명의 선수를 끊어놓으면서 앞에는 이 번 엄지용이 그리고 뒤에는 오 번 이준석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
육 번의 엄지용 선수는 또 한번 선행으로 나오면서 뒤쪽에 자리 잡고, 자, 오 번의 이준석 선수는 바로 뒤쪽을 마크하면서 자, 이 번 엄지용과 오 번 이준석 사이에 칠 번의 김민욱이에요.
결국에는 칠 번 김민욱 중심으로 경주가 펼쳐졌는데 김민욱이 추입할 때 이 위권 싸움이었어요.
이제 마지막 직선도 통과하고 있습니다.
오 번 이준석의 속도가 살아있었죠.
칠 번의 마지막 직선 김민욱 이 위권, 이 위권에서 일 번, 오 번 신경 선수로 볼 수가 있겠어요.
하지만 마크 추입형 일 번 고광종 선수의 노련미 직선에서 한 방 보여줍니다. 쌍승 오 점 오 배입니다. 선발급 삼 경주 이어가겠습니다.
선수 이광민 선수
금요 경주에서 추입 우승했던 육 번의 박정욱 선수고요. 이 경주에서도 우세를 예상하는 팬들이 많았습니다. 삼 번의 이광민이 작전 다양한데 선행도 좋은 선수예요.
선수와 됩니다.
하지만 육 번 박정욱 뒤에 위치한 삼 번의 이광민 선수.
김종석 선수가 들어왔고 다시 오 번 정동환 선수가 합니다.
자, 육 번의 박정욱은 앞에 칠 번 오기현을 두고 오기현의 선행력 활용에 나섰어요.
뒤쪽에 올라가는 자, 오기현 선수 출발 좋아요.
오기현이 시원하게 품어 나올 때 이 위권에서 마크한 육 번의 박정욱이었고, 자, 그런데 외선 삼 번의 이광민 선수가 그냥 있진 않았습니다.
자, 육 번에 박정욱 따라 나서고요. 삼 번에 이광민은 입니다. 마지막 바퀴고요. 칠 번에 오기현 선수의 이어서 과 이광민인데요.
바깥쪽으로 조용하게 재치기 시도를 하죠. 하지만 삼 코너 넘어갈 때 딱 막혔어요.
자, 삼 번에 이광민 여기서
육 번의 박정욱의 승부 타이밍에서 외선으로 밀려 나옵니다. 자, 육 번의 박정욱 선수 직선 추입에 성공을 했습니다.
쪽이에요. 육 번의 박정욱 선수가 마지막
김선우가 이 위 골인 쌍승 십육 점 칠 배가
성공.
다음은 일 급 이재욱
나옵니다.
자, 오경주 보겠습니다. 일 번의 이재욱 선수고요. 금요 경주에서 선행으로 우승 차지했습니다. 파이팅 넘치는 노련한 오 번 김치관 선수가 도전할 수가 있는 그런 경주였는데 일 번 이재욱 선수에게 많은 관심이 쏠렸었어요.
사 번 김정우와 또 자력승부 상대죠. 칠 번 최동훈 바로 뒤쪽에 이 번 김용욱이고요. 자, 일 번 이재욱 선수 그리고 바로 뒤쪽에 득점삼이 강자마크의 적응력을 발휘하는 선수죠.
자, 일 번의 이재욱 선수 아, 곡선주로 이제 통과하면서 사 코너를 지나게 되는데 한 바퀴를 남겨놓고 먼저 선두권으로 빠져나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선수대로 탕후세 향해 갑니다. 자, 바깥쪽에 있던 일 번 이재욱 선수가 자, 먼저 자력 승부를 시작합니다.
자력 승부를 선택한 일 번 이재욱이었고 오 번의 김치권 선수가 내선 마크하면서 이 위권, 바깥쪽에 지금 오 번의 김치권이거든요.
오늘 한 바퀴 이상을 끌기 시작했던 일 번 이재욱 선수가 근거리 승부수로 자, 지금 선두에 자, 바깥에서 뛰쳐나옵니다.
하지만 삼 번의 정성은이 외선에서 재치기 시도에 나섭니다.
칠 번의 뒤를 엿보는 삼 번 정승훈 선수 삼 코너 향해 가는데요.
안쪽에 오 번 김치권의 길이 지금 막힌 상황인데요. 그 사이 일 번의 이재욱은 선두 굳히기였고 이 위권에서 박빙의 승부였는데요.
압박 직전 대결에서 일 번 이재욱 선수의 버티기가 통할까요? 뒤에서 추입 역습을 노립니다.
바깥쪽 삼 번의 정성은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.
삼 번 안쪽 버텨내는 오 번 김치권까지 일 번.
쌍승 사 점 이 배, 쌍복승은 사 점 팔 배 나왔던 경주까지 함께했습니다.
일 번 이재욱 선수 이 위권에서 박빙의 레이스.
네, 선발급 네 경주 하이라이트 만나봤습니다. 부산 경주 함께 하실 텐데요. 자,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계속 이어가십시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